안녕하십니까, 야전삽 짱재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해군 UDT 출신으로서 바닷가에서 삽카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일단 제 삽카는 뭐 다들 아시는 이제 자동차 브랜드죠. JEEP. 예, 지프에서도 이제 랭글러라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류의 또 차가 있는데, 제 건 이제 이천삼 년식 랭글러 티제이라는 차량입니다. 본네트 같은 경우도 일반 차들에 비해서 좀 높아요. 이렇게 제가 한 이 미터 좀 안 되니까 꽤 높아요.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서치가 하나 달려 있고요. 이 서치가 제 거는 이제 안개등입니다. 이 앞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견인고리 설치되어 있고요. 뭐 제 거는 본네트는 요새처럼 뭐 이렇게 자동이거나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완전 수동이에요. 이렇게 해서 쭉 여는. 제가 이런 감성들을 좋아해가지고 요새 막 다 오토매틱인데 제 거는 다 손으로 해야 돼요. 자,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치업이 돼 있는 상태로 지금 완전 오프로드 타이어가 끼워져 있고요. 그래서 승차감이 아주 훌륭합니다. 아까 타보셨죠? <laughs> 그래서 일반 도로를 달릴 때도 다른 차들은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갈 수 있는 거를 약간 이거는 이제 더 많이 꿀렁거릴 수 있는, 웬만한 길은 못 가는 데는 없어요. 뭐 백미러 같은 경우도 이제 다 수동, 그냥 이렇게 이렇게 피고, 랭글러 같은 경우는 어, hardtop이 있고 soft top이 있어요. 근데 hardtop도 soft top으로 바꿀 수 있고 soft top도 hardtop으로 변경은 가능해요. 그래서 soft top이라서 이거는 다 뜯을 수 있습니다. 이제 프레임만 남기고 이제 오픈카로 타고 다닐 수 있고요. 그리고 앞창문도 앞으로 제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다 접합부들이 이렇게 경첩으로 돼 있어요. 예, 이게 있다는 거는 이게 제껴진다는 거죠. 앞으로 해,
제낄 수 있나요?
제낄 수 있는데 오늘 집에 가기 싫어요. <laughs> 제끼는 거는 빨리, 빨리 제낄 수 있는데 예, 복구하기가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문도 보면은 다 뗄 수 있습니다. 내부를 보시면은 스트랩이 있는데 이 스트랩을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. 빼게 되면은 문이 여기까지 열립니다.
아,
다 제낄 수 있어요. 이렇게 이 문도 뽑을 수가 있습니다.
왜 뽑는 거죠?
어, 무게를 가볍게 하려고 하는 건가?
어,
이제 주유구 같은 경우도 차키를 이용해서 열어야 돼요. 이렇게 그냥 노출이 돼 있어요. 일부러 제가 이거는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이제 soft top이라서 이런 식으로 벨크로가 돼 있어요. 벨크로를 뜯고 지퍼를 열어서 이렇게 다 뜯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뜯으면 집에 못 가기 때문에 뜯지는 않는 걸로. 그리고 뒤에는 원래 집차들의 시그니처라고 해야 되나? 뒤에 이게 스페어 타이어를 이렇게 걸고 다니잖아요. 그래서 제 차도 원래는 뒤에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민자로 다니고 싶어가지고 그냥 떼어놨어요 지금. 그냥 트렁크. 트렁크는 이렇게 열립니다. 투도어 같은 경우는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막 여유롭진 않아요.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은 다 이백육십 밀리미터 딱 요 정도 들어가는 공간.
그래서 저는 보통 여기에 이제 신발이나 이제 라면, 조그마한 가스버너 같은 거 운전하고 가다가 배고플 수 있잖아요. 그때 그냥 바로 꺼내가지고 차 뒤에서 하나씩 끓여 먹을 수 있게, 그 정도 이제 내가 생존할 수 있는 물건들을 이제 들고 다닐 수는 있어요. 음.
타 차량들에 비해서 확실히.
그쵸. 확실히 좁죠. 근데 이걸 넓힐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. 이게 지금 뒷자리거든요. 이 뒷자리를 빼버리면은 이만큼의 넓은 트렁크 공간이 생기겠죠. 그러면 이제 트렁크 공간을 이제 확보를 할 수는 있죠. 근데 그거는 약간 지금 고민 중. 왜냐면 안나한테 더 이상 돈을 쓰지 않겠다고.
아,
차에다가. 결혼은 천. 그리고 뒤에는 이제 견인고리. 캠핑들 많이 다니시니까 뭐 트레일러라든지 그런 거를 끌고 다닐 수 있는 견인고리가 있고요. 이쪽이 이제 조수석 쪽이죠. 일단은 창문은 굉장히 예, 아날로그하죠. 우리 돌돌이라고 하죠. 돌돌이로 열 수 있습니다. 가끔 차 타고 운전하고 가는데 옆차에서 아는 척 하실 때가 있어요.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되잖아. 다른 사람들 그냥 이렇게 원터치잖아요. 틱 열면 찡 내려가잖아요. 근데 저는 인사하려면은 문 잠그고 여는 것도 이렇게 다 수동입니다. 자, 지금은 아직은 뒤에가 시트가 있잖아요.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. 근데 거기에 이제 사람이 탈 때는 어떻게 타느냐. 일단은 옆에 보면은 레버가 있어요. 레버를 위로 제껴서 이렇게 하고 요 사이로 요렇게 들어갑니다. 요렇게 해서 어우, 천장고도 좀 남아요. 만약 운전자가 앉았다 하면은 한 요 정도 공간 나오는 거죠. 요 정도. 아, 이 차 불편하지 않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실 뭐 어, 쇼바도 좋고 legroom도 한 요 정도 여유가 있어서, 이게 또 soft top의 장점은 뭐냐면은 방지턱 넘었을 때 위에 천장에 박을 수도 있잖아.
그쵸.
근데 이건 박아도 안 아프다는 거.
어, 한번 박아주실 수 있나요?
예? 박, 박을 수 이렇게 이해했죠?
아, 아, 네.
아프지 않다.
아.
보시면은 여기 이제 스피커도 다 있고요. 사운드도 좋아요. 그리고 내릴 때는 운전자가 의자를 안 제껴줄 수도 있잖아요. 그럼 내가 제끼면 돼요. 그때는 그냥 바로 옆에 아까 말씀드렸던 레버를 위로 제끼고 앞으로 슥 밀면 돼요. 그럼 이 공간으로 이용해서 탈출을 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원래 지금 사이드 스텝이 있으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다리가 그래도 좀 긴 편이라서 그래서 내릴 때 그냥 이렇게 내리면 돼요. 이거 편집해줘. 승차를 할 때는 먼저 그냥 오른쪽 다리를 집어 넣어주고 핸들 잡고 이렇게. 멋있어요? 다리 긴 거 나와? <laughs> 오, 이렇게 사이드미러 조정해야 한다. 운전하다가 어어 어. 이런 식으로.
밖에서 인사하는 거 하면 한번.
아유. 어, 들어갈게. <laughs> 네, 이렇게 하고 이제 다시. 아유.
<laughs> 왜 자꾸 인사해? 제가 앉은 데가 이제 운전석이죠. 운전자가 앉는 자리인데 <laughs> 당연한 건가? 자, 보시면은 특이한 거는 비상 깜빡이가 여기에 있어요. 예전 차들은 보통 이렇게 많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계기판 같은 경우도 바늘로 돼 있죠. 완전 아날로그. 이 차의 디지털이라고는 싸제로 설치한 오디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라이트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아무래도 이제 오프로드를 많이 가게끔 만들어진 차라서 그런지 숲속이나 이런 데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주머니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뒤에는 안에 실내 라이트가 있는데 이 앞에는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는 하나 그냥 넣어놓은 거예요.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그냥 넣어놓은 거죠. 근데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런 몰리들이 있어가지고 카라비나 같은 거 걸어서 제가 뭐 필요한 거 같은 거 여기다 이제 걸어서 걸어 <coughs> 아, 아. 그리고 어 이거 뭐, 뭐 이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버튼인데 버튼인데 뭐 불이 들어오지는 않는 것 같은데? 아, 불이 들어오네. 몰랐네. 지금 알았어요. 이게 실내등이 없는 대신에 룸미러에 있었네.
아,
예. 어, 지금 알았어. 개꿀. 아, 이런, 난 이런 게 너무 좋아. 뭔가 숨겨져 있잖아. 뻔하지 않고. 이 감성.
아, 불편하다고 생각하진 않으세요?
우리가 세상을 너무 편하게 살려고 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생기는 거지. 아니야? 그리고 블루투스가 또 안 돼요. 블루투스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옥스선이 있어요. 옥스선인데 제 건 이제 또 저 아이폰 쓰기 때문에 이 젠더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끼우면은 핸드폰 음량을 차 오디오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 기어봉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저는 기어봉이 이렇게 생겼어요. 딱 눌러가지고
오.
멋있죠? 텅텅텅텅텅 텅텅텅텅. 뭐 길을 가다가 어디 빠졌어. 헛바퀴만 돌고. 그럴 때는 제 차는 어쨌든 사륜으로 구동이 가능하거든요. 얘를 사단 로우로 넣으면은 네 바퀴가 같이 굴러가요. 굉장히 이게 또 메리트죠. 눈길이라든지 이럴 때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고, 또 아날로그답게 동전을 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지프라는 이제 브랜드 자체가 미국 브랜드잖아요. 미국 차들의 특징이 있어요. 에어컨이랑 히터가 진짜 미쳤어. 에어컨 키면 얼어 죽고 히터 키면 타 죽어. 운전할 때 발바닥에 땀나요, 히터 키면. 또 제 차가 이제 사천 씨씨거든요. 배기량이 엄청 높잖아요. 그래서 연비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크게 신경 쓰면 안 돼요. 연비에 신경 쓰기 시작하면은 차 팔아야 돼요. 뭐 이 주유 칸 있잖아요. 여기 앵꼬부터 시작해서 프리 있는데 네 칸 꽉 채우면은 사백 킬로미터 탑니다. 사실 연비 계산하는 방법을 몰라요. 근데 대충 그때 한번 장거리 뗐을 때 보니까 한 칸에 백 킬로미터 타더라고요. 어, 이 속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계기판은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나와 있는데 제가 이 차로 백육십까지만 타봤거든요. 그러면은 진짜 차가 터질 것 같아요. 백 킬로미터만 넘어가면은 진짜로 그 기관차 소리가 나요. 어, 시동은 와우. 요거에 내가 미쳤지. 시동 걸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진짜 폭주기관차에 내가 이제 불을 지핀 듯한. 그래서 약간 롤링은 있어요. 아무래도 인치업도 돼 있고 타이어도 크기 때문에.
어휴, 많이 되는데?
어? 어? 약간 이제 놀이기구의 기능이 있다. 와, 소리 들리죠? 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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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그래서 허리 안 좋으신 분은 타면 안 돼. 미쳤죠? 요런 느낌이에요. 그냥 막 올라가도 돼. 와우. 사실 편한 차는 아니에요. 사서 고생하는 거기도 한데 뭐 편한 차를 타면 좋긴 하죠. 근데 그 차에서는 느낄 수 없는 감성이 있기 때문에 이 차를 또 포기할 수가 없는 거지.
얼마나 타셨죠, 지금?
아직 일 년 안 됐죠.
아, 그래요? 좋은 차들이 많잖아요. 그런 차 있고 삽카가 있으면은 삽카를 선택하실 건가요?
어, 난 삽카지.
아, 진짜요?
네, 뭐 람보르기니, 포르쉐 이런 게 있어도 저는 삽카죠.
아, 왜죠?
삽카가 훨씬 싸요. <laughs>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어, 삽카를 타다가 좀 안 좋은 소형차를 타도 승차감이 너무 좋아. <laughs> 진짜로. 고속도로 나가면은 제가 한번 좀 밟아볼게요. 밟으면은 그때 이제 기관차 소리가 난다. 그 맛을 한번 보면은 승용차 못 타. 자, 이제 백 킬로미터를 한번 넘겨볼게요. 열차 소리 나지? 요거거든. 보통 차들로 치면은 창문 열고 달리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.
아.
아, 또 태극기가 바람에 휘날리고 있어요, 지금. 가슴이 벅차오르네. 자, 어쨌든 아, 오늘 이렇게 삽카 리뷰 해봤는데 저는 예, 삽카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야전삽 짱재였습니다.